디티피아에서는 접수하신 데이터의 수정은 불가합니다. 제품 주문 시 유의사항을 꼭 확인하시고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쇄물을 접착제, 철사, 실 등으로 묶어서 책의 형태로 제작하는 것을 카탈로그라고 합니다. 제본 형태에 따라 중철 제본과 무선 제본이 있으며 제본 방향에 따라 세로 좌철, 세로 상철, 가로 좌철, 가로 상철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중철 제본은 두 장 이상의 종이를 겹쳐서 반으로 접은 후 스테이플러로 철심을 박아 제본하는 형태입니다. 무선 제본은 책 등 쪽에 면에 칼집을 내서 접착제를 투과하여 접합하는 제본으로 중철 제본으로 불가한 페이지가 많은 인쇄물에 쓰입니다. 후 가공은 박, 귀도리, 타공, 부분 에폭시 작업 등을 추가로 가공하여 더 고급스러운 형태의 카탈로그로도 제작 가능합니다. 카탈로그에 후가공을 추가하시는 경우는 별도로 견적을 내셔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카탈로그는 최소 백에 백오십 밀리미터부터 최대 이백이십에 삼백 밀리미터까지의 모든 사이즈가 제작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선택 가능한 규격 사이즈로는 에이포, 에이파이브, 십육 절, 삼십이 절이 있습니다. 완성된 제품의 실제 사이즈가 재단 사이즈입니다. 재단 사이즈에서 재단 방향의 여분을 포함한 사이즈를 작업 사이즈라고 합니다. 디자인 영역 문자, 로고 등은 재단 사이즈보다 삼 밀리미터 안으로 배치하셔야 제본, 재단 밀림으로 인한 내용 잘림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재단 사이즈까지 이미지나 바탕색이 있는 디자인은 꼭 작업 사이즈까지 이미지와 색상을 채워주셔야 합니다. 칼라 모드는 반드시 씨엠와이케이 모드로 작업하여야 합니다. 서체는 아웃라인 또는 곡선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단 사이즈와 작업 사이즈의 박스선은 모두 색 없음으로 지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지를 일 페이지로 생각하고 홀수 페이지는 우측, 상하측으로 각각 삼 밀리미터씩, 짝수 페이지는 좌측, 상하측으로 각각 삼 밀리미터씩 인쇄 여분이 포함된 작업 사이즈로 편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철 제본은 세네카가 없기 때문에 표지 및 내지 작업 방법이 동일합니다. 무선 제본은 세네카가 주문 시에 자동으로 측정되며 표지 중앙에 앉혀서 편집해야 하므로 표지와 내지를 따로 작업하셔야 합니다. 디자인 파일 배치 시는 책자를 펼쳤을 때 보이는 이 페이지씩 배치하여 주시고 책자를 뜯었을 때 낱장의 형태로 배치하시면 안됩니다. 페이지 순서가 뒤섞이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디자인 프로그램 작업 후 피디에프로 생성하실 경우 피디에프 옵션은 고품질 인쇄로 진행하시면 되며 재단선과 마크는 없으므로 도련은 삼 밀리미터로 설정하고 피디에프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인디자인에 링크시킨 이미지 파일이나 클립 아트들은 링크 이전에 파일 병합이나 raster화를 진행하여 출력에서 이미지가 빠지는 사고가 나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 앉힌 이미지들은 일러 내에 링크 포함을 시켜주시고 사이즈를 조정하셨거나 클리핑 마스크를 진행하셨다면 해상도 삼백 디피아이, 투명 배경으로 raster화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가 많아서 용량이 큰 경우에는 피디에프 변환이 불가하여 작업 파일을 수정하셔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업 파일의 저장 용량이 약 이백 메가 이상의 고용량일 경우에는 파일을 분할하여 저장해 주시고 zip 파일로 압축하여 한 개의 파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카탈로그는 유의사항도 많기 때문에 충분한 상담을 통해 알맞은 작업 파일을 생성하시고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러스트, 코렐드로우, 포토샵, 인디자인 등 디자인 작업이 완료되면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다 나은 고객 서비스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